제가 일본에 귀화했다고 바로 대표 들어가는 레벨도 아니에요. 금메달 딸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선수가 한 체급이 6명, 5명 있어요. 거기서 우승해야 당연히 대표인데 기아가 내리고 나서 1년 정도 시합 나가고 시합 나가고 나서 이제 일본 제대로 대표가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일 큰 시합이 부산 아시아 게임이 있었습니다. 예, 그게 2002년.
대한민국 부산에서 열리는 제14회 아시아 경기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.
불 밝힌 청사초롱을 선두로 44개국 10,000명에 가까운 선수들이 입장하자 개막식장은 환영의 열기로 넘쳤습니다.
재밌는 게 부산에서 하는 것도 사실은 제가 부산에서 3년 정도 있었는데 숙소가 있습니다. 기숙사. 바로 앞에가 경기장이었었습니다. 우리 유도.